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하나입니다. 국가가 스스로 포기한 수천억 원의 시민 재산 때문입니다. 대장동 개발에서 민간업자들이 가져간 막대한 이익은 단순한 사업 수익이 아닙니다. 그 돈은 성남 시민의 기반 시설, 공공주택, 교통, 교육, 환경 개선 등 성남의 미래를 위해 쓰였어야 할 우리 모두의 공동의 재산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재산은 시민에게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 검찰의 항소 포기 결정은 그 범죄 수익을 환수할 수 있는 기회를 국가 스스로 포기한 것이며, 작당하고 수천억 범죄의 수익을 얻고도 감옥살이 몇 년 하면 그 막대한 범죄 수익을 고스란히 다 챙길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대장동에서 빠져나간 공공재산이 정확히 얼마인지조차 모릅니다. 피해액이 얼마인지, 그중 어느 정도를 환수할 수 있었는지 검찰의 항소 포기로 상급심에서 밝힐 기회가 완전히 차단됐습니다. 시민의 재산이 어떻게 빠져나갔는지 제대로 파악도 되지 않은 채 사건이 종결됐습니다. 그러나 정부와 정부 여당의 태도는 국민을 더 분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 정부는 우리는 모르는 일, 우리 책임이 아니다라는 말만 반복하며 선을 긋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항소를 포기했고 누가 지시한 것입니까? 법무부 장관은 항소 포기가 자기 책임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도 정부는 이 문제를 지적한 검사들에게 항명이라는 이름으로 징계, 전보, 감찰을 논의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법사위원들은 공수처의 항소 포기에 반발한 검사장 18명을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감옥에서 시간을 보내고 나오면 수천억을 벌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항간에는 감옥살이 하루에 2억 원씩 돈을 번다는 말이 국민을 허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성남시를 믿고 자신들의 땅을 헐값에 넘긴 대장동 원주민들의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정부도 정부 여당도 이재명 대통령 구하기에만 눈이 멀어 이 문제를 해결할 의지가 없다는 사실이 더 큰 문제입니다. 우리 93만 성남 시민은 단 한 번도 대장동 관련자들의 부당한 이익 취득에 대해 괜찮다, 문제 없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선언합니다. 시민이 직접 대장동 범죄 수익 환수를 위해 나서겠습니다. 오직 시민의 권리, 시민의 재산, 시민의 정의를 지키기 위해 성남 시민인 우리가 직접 행동하겠습니다. 대장동 범죄 수익 환수를 위한 성남 시민소송단의 목표는 단순하고 분명합니다. 첫째, 사라진 시민 재산을 되찾기 위해 소송단을 공개적으로 모집하여 공동 대응하겠습니다. 둘째, 천화동인 1호부터 7호까지 은닉재산에 대한 제보센터를 운영하겠습니다. 시민이 스스로 실체적 진실을 밝히고 국가가 포기한 범죄 수익이 환수될 수 있도록 시민의 상식과 눈높이에서 묻고 따지고 싸워서 소중한 우리의 재산을 되찾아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이 문제는 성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앞으로 어떤 나라가 될 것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공공개발을 빙자한 민간개발업자들의 천문학적인 범죄 수익이 고스란히 범죄자들의 손에 들어가게 생겼는데도 누구 하나 책임지지 않는 구조, 또한 그 문제를 제기한 자만 징계받는 구조, 이러한 구조적 악을 바로잡을 수 있는 힘은 오직 우리 국민에게 있습니다. 사라진 시민 재산을 되찾는 일에 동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2025년 11월 20일 대장동 범죄 수익 환수를 위한 성남 시민소송단 일동.